살롬. 귀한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우리 마음속에서 벌어지는 보이지 않는 전쟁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그것은 바로 생각의 전쟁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영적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하고 하나님의 평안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지에 대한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이 평안의 메시지를 나눌 수 있도록 빛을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영혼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아 그 본질이 변화될 때까지, 그래서 마침내 그 생각이 하나님의 능력을 반영할 때까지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으시며 모든 상황에 대한 구원의 해결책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은 내 삶에 관련된 모든 상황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그 선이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진리는 결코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그것은 진리입니다. 그분께서 말씀하지 않으셨다면 그것은 아마도 진리가 아닐 것입니다. 원리는 이렇게나 간단합니다. 혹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소셜미디어나 세상의 소리에 더 많은 시간을 쏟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우리가 느끼는 낙심과 불안은 어쩌면 우리 스스로 자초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우리가 의도적으로 내린 결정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어떤 사람을 보며 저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을 거야 라고 단정 짓곤 합니다. 바로 그 순간 우리는 그 거짓말을 멈춰 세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생각을 계속 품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악한 영이 숨을 수 있는 은신처를 마련해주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은신처는 우리가 믿어버린 그 거짓말이 현실이 되도록 돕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입 밖으로 절대 말하지는 않을지라도 문제에 접근하는 우리의 태도 자체가 이미 그 거짓 믿음을 반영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이것이 바로 견고한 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기에 우리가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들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저는 이 혼란스러운 시기를 지나오면서 주님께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언가를 위해 우리를 훈련해 오셨다는 강한 느낌을 받습니다. 아마 우리 모두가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최근처럼 수많은 생각과 주장, 논쟁들이 공기 중에 떠다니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마치 주님께서 이 혼돈을 우리에게 의도적으로 경험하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진정한 평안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평안은 혼돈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것이 본질적인 정의입니다. 우리가 삶의 가장 어지러운 순간들을 통과하도록 허락하시는 것은 우리를 희생자로 만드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진짜 평화를 분별하는 능력을 키우기 위함입니다. 만약 당신이 슬픔을 경험하고 있다면, 예를 들어 사랑하는 친구가 속임수에 빠졌다는 소식을 듣거나 절대로 예상하지 못했던 가까운 지인의 이혼 소식을 접했을 때의 그 아픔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저 슬퍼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귀한 감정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정을 느끼는 능력을 주신 이유는 그 감정을 통해 당신께로 나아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이 상황을 위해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악한 원수가 이 가정에 틈탔다는 것은 알겠습니다. 그러니 주님, 이 부부에게 당신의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각 사람의 마음을 만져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할지 정확히 모를 때 성령님 안에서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이 큰 힘이 됩니다. 성령님은 언제나 가장 정확한 기도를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철없이 하나님, 700마력짜리 스포츠카를 주세요 라고 기도한다고 해봅시다. 하지만 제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는 저에게 저 차를 주지 마십시오. 분명 사고를 내고 말 겁니다. 라고 저를 위해 중보기도 하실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어리석은 기도를 가장 지혜로운 기도로 정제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러므로 슬픔, 고통, 괴로움과 같은 감정들이 당신을 기도의 자리로 이끌지 못한다면 당신은 하나님이 주신 귀한 감각을 낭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정은 영적인 시력과도 같습니다. 무언가 나를 향해 날아오는 것을 보고도 피하지 않는다면 시력을 낭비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언가를 감지하고 그에 맞게 반응하며 변화를 만들어내도록 우리를 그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해 봅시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모든 생각을 사로잡는다는 표현은 참으로 흥미로운 그림을 보여줍니다. 마치 전쟁에서 우리를 대적하던 적군 병사를 포로로 잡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 포로를 너무나 완벽하게 사로잡은 나머지 그가 이제 우리를 위해 싸우는 아군 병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생각을 억누르고 기능을 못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생각의 체계가 완전히 변화되어 이제 우리를 위해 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의 이웃에 대해 가졌던 그릇된 생각을 사로잡으십시오. 그리고 그 생각이 당신의 이웃을 향한 그리스도의 마음을 반영할 때까지 붙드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을 인질로 삼아 그 본질이 변화되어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사실, 그분이 모든 상황을 구원으로 이끄신다는 사실을 온전히 반영하게 해야 합니다. 무너뜨린다는 단어는 우리에게 능동적인 믿음을 떠올리게 합니다. 행동하는 믿음은 개념으로만 존재하는 믿음이나 언젠가 무언가 일어나기만을 막연히 기다리는 믿음과는 다릅니다. 악한 영을 대할 때는 친절하게 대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이들은 악한 영에게 마치 제안을 하듯이 떠나가 주시겠어요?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무너뜨리라고 명령합니다. 한 사람을 구원받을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으로 몰아넣는 그 사악한 생각을 붙잡아 던져 버리십시오. 당신의 경제 상황에 대해 더 이상 해결책은 없어라고 선포하는 그 악한 생각을 붙잡으십시오. 그 생각을 여호와 이레 친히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는 예수님의 발 앞에 던져 버리십시오. 당신의 결혼 생활이 회복될 수 없다고 속삭이는 그 생각은 지옥의 구덩이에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그 생각을 사로잡아 무너뜨리십시오. 당신이 보고 생각하고 느끼는 모든 것들이 마침내 하나님의 마음과 그분의 성품을 반영할 때까지 이 모든 것을 그분께 복종시키십시오. 이것은 복잡한 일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 주변의 모든 다른 소리들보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우리 안에 더 많이 채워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할 뿐입니다. 저는 오늘 이 메시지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정신건강을 향한 주님의 마음입니다. 이 메시지는 당신을 위한 것이지만 동시에 당신을 통해 세상으로 흘러가야 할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논쟁으로는 설득할 수 없는 이 세대를 향해 당신의 기도가 그들을 사로잡고 있는 속임수의 영으로부터 그들을 건져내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어둠의 권세와 언약을 맺어버린 사람들은 스스로 해결책을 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기도가 손가락질이나 논쟁이 아닌 진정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기도가 하나님, 제 이웃이 덫에 걸렸습니다. 스스로는 깨닫지 못합니다. 제가 그를 설득할 순 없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라고 부르짖을 때 역사는 시작됩니다. 결혼 생활의 치유가 불가능하다고 믿는 그들의 생각, 그 견고한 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너뜨립니다. 반복되는 파산의 고통 속에서 나는 절대 성공할 수 없어라고 믿게 만드는 그 지옥의 거짓말을 대적합니다. 그 거짓된 생각을 사로잡아 끌어내리고 그 자리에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계시를 풀어놓습니다. 우리는 묶고 푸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입니다. 만약 어떤 생각이 그리스도의 마음에서 온 것이 아니라면 그것은 풀어놓을 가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생각하지 않으시는 것들을 말하기를 멈춰야 합니다. 이제는 제 자신의 의견에 너무나도 지쳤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저는 살고 그분 없이 생각할 때 저는 죽습니다. 이제 두 손을 앞으로 내밀어 믿음으로 받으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늘 이 문제를 우리 앞에 가져오신 이유는 우리 삶 속에 높아진 거짓말들을 다룰 수 있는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진리의 아버지 하나님, 당신은 거짓말하실 수 없으며 속이지도 않으시는 신실하고 참되신 분이십니다. 당신은 완벽하게 신뢰할 수 있는 분이시기에 우리는 당신께 절대적인 신뢰를 드립니다. 우리가 우리 영혼의 원수를 집으로 환영하고 우리의 생각으로 그들을 편안하게 해주었던 시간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는 그 모든 거짓말을 추방합니다.
앞으로의 시간 동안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소망으로 가득 찬 것인지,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에 대한 인식이 우리 안에 예리하게 깨어나게 하옵소서. 고통스러운 순간을 다시는 낭비하지 않게 하시고 그 모든 순간이 우리를 주님께로 이끌게 하옵소서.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 위해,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이들 위해 지혜와 계시의 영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당신의 이웃들이 당신을 보며 이렇게 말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 사람은 그저 하나님을 신뢰해. 어떤 상황이 닥쳐도 이해할 수 없는 순간에도 그저 하나님 한 분만을 신뢰해. 이 단순한 신뢰가 우리 모두의 살아있는 실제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영혼에 하나님의 풍성함이 넘쳐나 우리의 감정과 생각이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뱉는 말을 통해 그리스도의 마음이 전염되게 하시고 우리가 전하는 한마디 말 때문에 사람들의 생각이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마음이 이 땅 위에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